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 미국노예 Cho입니다. 오랜만입니다. 너무 요즘에 영상을 안 올렸어요. 뭐 원래도 그렇게 공을 들여서 올린 영상은 아니었는데 어쨌든 정말 죄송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희 근황에 대한 내용과 앞으로의 blueprint, 그리고 크롬캐스트 오디오의 근황에 대해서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크롬캐스트 오디오 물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Oh, sorry. Yeah. 일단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원래 예정일이 5월 말에서 6월에 물건을 수령하는 걸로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현재 물건 상태가 해외 국가에서 저희 공급처가 해외 국가에서 미국으로 물건을 수령하고 있는 단계인데, 여기에서 약 대략 10,000대 정도의 물량이 지금 immigration office에 크롬캐스트 오디오가 holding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당초에 계약을 했던 5월 말이나 6월 초에 대한 그 시간, 배송 시간을 좀 지키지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마 제가 예상하기로는 6월 말이나 늦으면은 7월 중순 또는 말까지도 시간 소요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조금 무책임하게 미리 발주를 넣어드린 고객님들이 있어요. 예상 배송 날짜를 가지고 그랬었는데 일단 그분들에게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크롬캐스트 오디오는 지연이 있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가격 자체도 좀 많이 지금 뛰어 있는 상태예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물량이 아예 동이 났습니다. 전 세계에서. 그래서 이베이에서 간간히 판매가 되는 걸 보더라도 사실 가격이 하나로 환산해가지고 요즘에는 9만원대더라고요.
그래서 이 물건의 매입가에 대해서도 어떻게 산정을 해야 될지도 굉장히 사실은 좀 고민인 상황입니다. 저도 매입을 하는데 비용이 훨씬 예상보다 많이 들 수도 있고요. 아마 예전에 그 세일을 했던 가격으로는 조금 이제는 어렵지 않을까, 네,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미리 주문을 하신 분들은 네, 뭐 제가 손해를 보는 한이 있더라도 해당 가격에, 구매하신 가격에 뭐 늦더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말 죄송합니다. <coughs> 자, 그리고 뭐 몇 가지 내용이 있는데 제가 말하면서 <laughs> 까먹었네요. 일단 크롬캐스트 오디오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긴 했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CS 관련해서 올해는 계속 좀 밀리고 있는 걸 많이 느끼고 있어요. 저도 대응이 늦고, 그리고 저희 CS 직원이 있던 분들이 지금 다 나가서 빠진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운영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저도 미국에 있기 때문에 사실 시차가 많이 존재해가지고 이게 한국 시간에 맞춰서 CS를 혼자서 한다는 게 사실 어렵거든요. 그래서 CS 인원을 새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 모집을 하고 있고, 제가 약 7월 중순에서 말에 한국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리고 아마 연말 때 미국으로 다시 갈 것 같아요. 이번에 간 동안에, 한국에 있는 동안에 좀 내부 세팅을 다시 다지려고 하고, 그 사이에 인원 충원도 CS뿐만 아니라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런 좀 고객 관리에 대해서 좀 불편을 느꼈던 고객님들이 있으시다면은 네, 저 다시 한번 정말 죄송합니다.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고요. 네, 앞으로는 네, 그런 일이 좀 발생하는 게 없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이번 내용이랑 좀 연계되는 부분이긴 한데, <laughs> 여러분들은 유튜브에서 구매 대행을 하면은 뭐가 떠오르시나요? 어떤 사람이 떠올라요?
저는 글쎄요, 저는 맨 처음에 그 신사임당님 친구였던 무슨 조랑말 TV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굉장히 재밌게 봤었어요. 뭐 크게 도움이 되는 건 아니었는데, 뭐 일단은 그런 구매대행 유튜브가 별로 없던 시점에서 네, 그분이 맨 처음에 봤다는 데서 제일 먼저 떠오르기도 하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자꾸 언급을 해서 죄송합니다. 정 사장님이 계속 떠오릅니다. 뭐 정 사장님에다가 뭐 무슨 클래스 101 하면서 강의 판매를 하시는 사장님들. <clears throat> 최근에 제가 미국 구매 대행을 하면서 저랑 동일한 카테고리 다른 사장님과 직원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유튜브에서 뭐 매출이 1억, 뭐 3억 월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제일 잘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 하러 그렇게 잘 되는데 강의까지 할까요? <laughs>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훨씬 잘하시는 분들이 도처에 널려 있어요. 널려 있고, 그런 분들은 글쎄요, 뭔가 더 겸손하다는 걸 저는 많이 느꼈어요. 만나면서. 뭐 월 매출이 뭐 1억이고 3억이고 그거에 수십 배에 달하는 인원들이 굉장히 많은데, 본인들이 정답이고 본인들이 최고로 잘한다, 약간 이런 뉘앙스를 많이 풍기는 유튜브 영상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저는 그게 굉장히 아쉽습니다. 뭐 여튼간에 요번에 좀 다른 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뭐 이 업체명까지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자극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저는 항상 조금 어떻게 보면은 약간 좀 보수적인, 약간 안전한 마인드로 항상 운영을 했었거든요. 물론 직원들을 여러 명 뽑기도 했었고 사무실도 내고 뭐 이것저것 하긴 했지만, 항상 좀 이 사업이 제대로 운영이 안 되더라도 그거를 뭐 빠르게 정리를 할 수 있는, 언제나 조금 risk taking이 좀 적은 쪽으로 항상 판단을 내렸었어요. 그러면서 조금 사업의 성장이 계속 더뎌지게 된 것 같습니다. 요번에 다른 분들을 보면서 많이 느꼈어요. 저랑 비슷한 시기에 뭐 스토어를 운영을 하고 그랬는데 제가 그렇게 쉬고 있는 동안에 치고 올라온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고, 그만큼 뭐 risk taking도 많이 하시면서 특히나 서비스 마인드가 굉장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저희 샵이 앞으로 잘 되는 데 있어서도 저도 굉장히 본받아야 할 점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뭐 인원들을 좀 더 충원하기로 마음을 먹은 거예요. 물론 수익 자체가 뭐 예전에 비해서 지금 비해서 뭐 더 떨어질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좀 더 안정적이고 싶습니다. 구멍가게에서 이제는 좀 벗어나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거의 뭐 그냥 영상 일기 아닌가요? <laughs> 이 정도면 넋두리 같고. 네. 아, 그리고 마지막, 저희 자사몰 사이트가 거의 오픈에 인접했습니다. 이제 약 30일 이내에 아마 오픈을 진행을 할 것 같고, 네, 다 일사천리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저희 디자이너 분이랑 그리고 그 개발 외주업체 사장님 대표님께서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해주셨고요. 약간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저는 사실 배송대 사업의 그 프로세싱도 많이 알아봤었어요. 그래서 사실 작년 말부터 그런 솔루션 업체들을 많이 찾아가 가지고 프로그램이나 뭐 사이트를 만들려고 했었는데, 그거는 지금 단계에서는 조금 어렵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거는 보류하고 일단은 일반적인 쇼핑몰 사이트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0달러 전자제품 통관에 대한 부분, 이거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이 진짜 많은데, 진짜 많지만 잠깐 좀 줄이고 <laughs> 벌써 12분이 넘어갔거든요. 저는 항상 one take 때 있기 때문에 여기 시간이 뜨고 있어요. 이거는 줄이고 다음 영상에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벌써 구독자가 뭐 다른 분들처럼 눈에 띄는 성과는 아니지만 벌써 20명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공약을 하나 할게요. 구독자가 100명 이상 되는 경우에 이벤트를 하나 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를 하나 열도록 하겠습니다. 100명 중에 한 분께 뭘 드려야 좋을까? 에어팟 3세대를 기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냥 제가 마음에 드는 분들 뽑을게요. <laughs> 댓글 남겨주시고 구독하신 분들 중에 마음에 드는 분 한 분을 임의로 한 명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